예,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 어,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 붙잡고 깊이 묵상하면서 어머님 아버님의 말씀에 늘 진리인 줄 알고 순종하며 살으셨나요? 어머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옳은 줄 알아서 내 어머니 그 말씀이 맞아요 따라가며 순종했나요? 예. 저도 이렇게 도, 되돌아보니까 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어, 언제나 어, 주의 깊게 듣기보다는 잔소리로 들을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귀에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 예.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것은 교회 가서 제발 사고치지 마라. 어, 목사들 사고치면 큰일 난다. 매주일마다 들었던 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들을 어, 들을 때마다 어, 깊이 묵상하거나 그걸 붙잡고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보다는 아 또 저 소리, 아 또 저 소리 이러면서 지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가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보면 분명히 맞는 말씀이고 분명히 옳은 말씀이고 나를 위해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을 접할 때 아, 그 말씀 나 벌써 뭐 몇 번이나 들었는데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야. 아, 목사님 설교하는 거 내가 설교 본문만 봐도 다 알아. 내용 다 보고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예, 그러면서 혹이라도 우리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잔소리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겁니다. 음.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잔소리처럼 어, 알고 있는 거라고 해서 우리가 마음을 닫아버리면 우리의 마음은 방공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폭탄이 이렇게 터지면 터져야 되는데 터지질 않는 거예요. 예. 왜? 우리의 방공호가 너무나도 두껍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폭발력을 드러내지 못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죄에 대한 아픔의 지적에도 우리는 꿈쩍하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서는 아무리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우리의 회개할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어도 참회의 눈물이 우리의 눈에서는 메말라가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정말 은혜를 간구하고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푹 빠져 있을 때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찬양 소리만 들어도 우리의 마음속에 큰 울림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날 위해 죽으셨네. 왜 날 사랑했나? 가사 한번 보세요. 예수님 날 위해 죽으셨대요. 근데 왜 날 사랑하셨냔 말이에요. 왜? 나 같은 것 때문에 왜 목숨을 버리셨냔 말이에요. 아무리 봐도 어, 아무리 봐도 나를 위해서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실 것도 없는 그런 미천한 존재인데 나 때문에 예수님 왜 죽으셨는가? 왜 날 사랑하셨는가? 하나님 나의 작은 신음하는 소리, 혼자서 끙끙 앓고 있는 소리, 혼자 아파했는데 그 소리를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왜 나에게 주어졌는가?
그러면 우리는 찬양하다가 목이 메이고 찬양하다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지나가다 찬양 소리만 들어도 우리는 가슴이 쿵쿵쿵쿵 뛰던 그런 심정이 있었는데 점점 이러한 은혜의 감격은 사라져가고 말씀에 대한 부담감은 커져간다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다른 분들의 얘기 아니라 저의 이야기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는가? 우리의 삶에서 복음으로 가슴 떨리는 순간을 언제 체험해 보았는가? 우리의 눈에서 언제 참회의 눈물을 펑펑 흘려 보았는가? 주님의 제단에 땅을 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본 때가 언제인가 하는 것이죠. 음. 여러분, 예수를 처음 믿고 새로운 인생을 선택해서 개종한 유대인들, 오늘 히브리서를 받는 유대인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데 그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지금은 믿음을 놓고 싶은 고난의 순간들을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안식의 자리까지는 아직 시간이 멉니다. 아직 그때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어진 현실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것이죠. 아니, 예수를 믿기 이전보다 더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지금 현실에서 주어진 고난과 고통이라는 것이 사실 특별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다가 얼마나 고난당하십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당하고 계시냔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얼마나 핍박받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신앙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에 걸리는 장애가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 장애물이라는 건 과연 뭔가 하는 거예요. 그 장애물이라는 것이 사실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적인 것에. 우리 안에 우리 스스로 만든 장애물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제정신으로 살지 못할 것 같은 겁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이대로 살아서는 안 될 것 같은 겁니다. 이거 내 정신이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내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가난해야 된다고 합니다. 손해보라고 합니다. 내 이름 석자 남기고 싶은데 그거 다 어, 남기지 말라는 겁니다. 예. 욕심껏 자유롭고 살고 싶은데 그 자유롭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말씀이라고 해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내 속에 있는 내 자아의 장애물이 너무나도 크고 너무나도 강력하더라고요. 아무리 한번 이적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다 해도 지금 당장 내게 고통을, 고통을 줄 때 그 고통을 견딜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존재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하는 중에 그들에게 걸림돌이 있었던 것은 의식주의 문제가 컸습니다. 의식주의 문제. 먹고 마시는 문제죠. 마실 물이 없으니까, 먹을 고기가 없으니까, 먹고 마시는 문제에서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예. 생명의 위협을 느끼니까 원망하는 거예요. 예. 왜 우리를 이곳에 데리고 와서 죽을, 죽이려고 하느냐. 원망하는 겁니다. 원망하는 말의 내용이 다 뭔가 하면요, 다 똑같습니다. 한번 출애굽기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겁니다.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종살이 하더라도 좋으니까, 우상숭배해도 좋으니까 그리로 돌아가서 살기만, 내 육체가 살기만 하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돌아가고 싶다. 지금 개종한 유대인들도 예수를 믿다가 당하는 고난과 핍박이 있으니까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 싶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 방황하여야 했던 이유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불신한 결과 아닙니까? 불신한 결과. 약속과 안식의 땅 가나안까지 이적을 보이고 기적같이 살려서 그 앞까지 다 인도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말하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저기 들어갈 수 없어. 내 능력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 우리 힘으로 안 된다. 다시 돌아가자. 그렇죠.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능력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었습니다. 외적으로만 봐도 그래요. 왜냐? 골리앗과 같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 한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 장수들과 어떻게 싸워서 이기겠냔 말이에요. 이스라엘 민족들 그, 그 험한 광야길을 걸어왔는데, 군사훈련을 받아본 것도 없고 무슨 무기도 없는데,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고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할 정도로 비옥한 땅이라 할지라도 내 능력 밖이야. 나는 저기를 점령할 수가 없어. 나는 저기에 들어갈 수 없어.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때까지 인도하셨다 할지라도 아니야, 불가능이야. 아무리 내가 계산해봐도 안 맞아. 현실적으로 틀리다. 맞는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열두 사람의 정탐력을 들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평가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열 명과 두 명, 여호수아 갈렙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누구를 선택하겠어요? 여호수아 갈렙을 뭐, 뭐 취급할, 이상한 사람 취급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보세요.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 보면 어떻습니까? 이상해 보여요. 어떻게 저렇게 살지? 이상해 보입니다. 그런 시대가 오늘날 우리의 시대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희생하고 매맞고 자기의 생각 포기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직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목적만을 가지고 사는 사람 보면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런 세상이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신한다고 할 때에 우리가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 나라를 본다고 하면, 그 나라를 안다고 하면, 그 약속을 믿는다고 하면 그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는 자가 지혜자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우리가 믿는 도리를 뭐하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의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언제까지? 안식의 자리에 들어갈 때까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의 믿는 도리는 과연 뭘까? 크게 보면 십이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뭐 쭉 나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의 믿는 도리가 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로 줄여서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십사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상반절에 뭐라고 돼 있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의 기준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것을 그러므로 하고 뒤에 연결하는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는 도리, 우리가 붙잡고 가야 될 믿는 도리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오늘 뭐라고 표현합니까? 대제사장으로 표현합니다. 그것도 큰 대제사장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레위지파를 구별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지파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레위인들은 자기의 기업을 소유하지 않습니다. 자기 기업이 없어요. 백성들이 십일조 낸 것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레위지파 중에서 모세를 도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던 모세의 형 아론이 있는데, 이 아론과 그의 자녀들에게 다른 직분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을 보면 레위인이 있고 제사장들이 있습니다. 레위인은 성전의 모든 일반적인 업무들을 다 맡아서 하는 사람들이 레위인입니다. 제사장은 오직 제사하는 일만 맡아서 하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들 중에 한 리더를 세우셨는데 그 리더가 바로 대제사장이죠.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 하는 일은 일 년에 한 번 성소에 들어가서 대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는 것이 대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자, 이렇게 정해 놓은 대제사장의 제도는 그래서 오직 한 명뿐입니다. 오직 한 명이에요. 구약에는 대제사장의 직분이라는 것이 한 명으로만 이어져 왔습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 정치적으로 식민 지배를 받을 때 대제사장의 자리가 정치적인 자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뭐 올렸다 내렸다 자기들 마음대로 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들이라는 표현이 신약에 나오는데요.
원래 성경이 정한 대제사장은 오직 한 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일반적인 대제사장과는 다른 특별한 대제사장, 유일하신 제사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유일한 제사장. 그래서 크다라는 것이 뭐냐면 위대하다, 이런 의미로 위대하다. 그래서 위대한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다른 제사장과 구분되기 위해서 그 뒤에 연결해 쓴 것이 뭐냐면 승천하신 대제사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승천하셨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 복음서와 사도행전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오십 일 동안 부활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거니면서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많은 사람들이 보이신 이후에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 하늘은 누가 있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내려진 하나님의 거하시는 처소는 어디예요? 성소입니다. 그 성소에 대제사장이 들어가요. 그럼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다는 건 뭐냐? 하나님의 성소, 하늘에 있는 완전한 성소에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대제사장과 구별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 뒤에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굳게 잡아야 되는 믿는 도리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의 참된 도리로 알고 그 도리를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신앙의 가장 핵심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잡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 왜 우리가 예수를 붙잡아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론을 설명할 때 어떤 분이 이제 포물선을 가지고 이제 설명하신 분이 있습니다. 구원의 포물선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하늘과 땅의 경계를 선으로 쫙 그어놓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계신 예수님이 어디냐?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 위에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예, 함께 계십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그 다음에 어디로 땅 아래로 내려오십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고난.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존재인데 땅에 내려와 고난을 받으십니다. 사람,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보면 사람의 몸을 입으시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예. 입으시면서 시작돼요. 왜냐하면 사람의 몸을 입는다는 말의 의미 자체가 연약한 존재와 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연약한 자처럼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일대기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 예수님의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존귀나 하나님의 영광이나 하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부와 위엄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죠. 버림받을 뻔했습니다. 태어나실 장소가 없었습니다. 짐승들이 거하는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한낱 낮은 지역을 통치하시는 분봉왕의 위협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애굽으로 도망해야만 했습니다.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는 나사렛에서 허물한, 허름한 촌동네에서 자라나셨어요. 사역할 때는 뭐예요? 먼지만도 못한 지식을 가지고 율법을 잘하는 율법학자들이 자기들의 지식을 뽐내며 예수님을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애써 길러놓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깜도 안 되는 로마의 총독에게 사형 선고를 받고 일개 군인에게 조롱당하고 뺨을 맞으시고 결국은 죄수들이 당하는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여기에 어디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무슨 위엄을 가지고 보이셨고 무슨 존귀함을 받으셨냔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당하신 예수님의 고난입니다. 그 고난을 기억하는 기간이 지금 사순절 기간이에요. 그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왜 이런 고난과 고통의 연약함 속에서 공생애를 사셔야만 했는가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그런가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우리를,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형편을 몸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다. 이렇게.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자주 넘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의 연약함을 예수님께서 이해 못하시는 분이 아니다. 그뿐만 아니라 연약함만 경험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슨 어려움만 있으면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죠? 어려움이 생기면 나 뭐 들었어? 시험 들었어. 나의 어려움이 다 시험이래. 어려움만 있으면 시험 들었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가장 강력한 장애이고 대적은요, 바로 사단의 시험과 유혹인데요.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지 못하는 가장 강력한 시험이라는 것이 과연 그럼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그 시험의 내용들을 자세히 보시면요, 예수님이 받으셨던 세 가지 시험에 다 포함이 됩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뭘로 어떻게 시험 받으셨죠? 기억나시나요? 예, 돌로 떡 만들어 먹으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에 우선하게 하는 유혹입니다. 그렇죠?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야, 네 먹고 살 것도 없는데 야, 하나님께 기도해서 좀 먹고 살 것 좀 달라고 그래. 그럼 하늘에서 뚝 떨어질 거야. 그래서 어떤 분들이 기도하죠. 하나님, 나에게 지금 만불이 필요한데 만불만 내려주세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만불 갖다 줬어요. 이런 신앙의 간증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하지 말아라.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뭐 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기보다는 기본적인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 없이 스스로 해결하는 노력을 행하지 말아라. 그것이 예수님이 당하신 첫 번째 시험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시험을 받습니다. 이건 뭐죠? 과시욕입니다. 나의 가진 것을 과시하고 마귀가 유혹합니다. 야, 너 성전에서 뛰어내리면 천사가 받들어 줄 거 아니야. 한번 그거 사람들이 보면 다 너한테 칭송을 줄 거야. 그러니까 한번 뛰어내려봐. 근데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당한 시험이 아니라 우리가 당하는 시험입니다. 뭐냐? 우리는 사람들 앞에 우리의 것을 과시하고 싶어합니다. 남보다 더 낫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나에게 집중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것을 기대합니다. 그것이 다 뭐냐? 시험거리라는 거예요. 시험거리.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것과 더 화려한 것과 더 좋은 것을 그 붙잡기 위해서 달려가는 거죠. 그것이 내 마음속에, 야, 너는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밖에 못 사니? 좀 좋은 것 좀 입고 다녀. 아, 그런가 보다. 열심히 돈 벌어야 되겠다. 이런 거죠. 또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은 뭐냐? 천하 만국을 가지고 유혹하는 시험거리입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 부귀 영화의 남, 남들, 남들이 가진 것들을 소유할 수 있게 해주겠다. 마귀가 유혹하는, 야, 너 내 말만 잘 들으면 여기 있는 거 다 너 가질 수 있어. 사기꾼들의 사기 수법은 언제나 천하만국 같은 일확천금과 큰 수확을 가지고 유혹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의 생계와 조금 가지게 되면 과시하는 과시욕과 그런 마음, 더 많은 것에 대한 욕구, 이런 것들이 우리들이 받는 시험의 대부분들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시험이나 말로 당하는 시험도 다 자세히 따져보면 이 범주 안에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내 자존심을 건드려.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다 뭐예요? 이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당하게 되는 시험의 어려움과 유혹의 달콤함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뭐예요? 이미 다 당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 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신다, 모르신다? 아신다. 예수님께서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실제로 무슨 연약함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피조물된 존재여서가 아니라 오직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이해하시며 우리에게 참된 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러한 시험 가운데서 지켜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시험 당하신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그 형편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낮아지시고 고난의 길을 가신 예수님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누구에게 있죠? 누구에게 있어요? 이걸 모르니까 우리가 잘 못 잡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누구에게, 십오 절 누구에게 있다고 그랬어요? 십오 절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누구에게 있어요? 우리에게 있어요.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 우리에게 계시다. 우리에게 있다. 우리를 동정하신다. 우리와 같이 시험 받으셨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을까 없을까요? 근데 왜 두려워할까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을 불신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이 완전해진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작정하고 결심도 해보지만 계속해서 넘어지기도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계산해봐도 정말 순종하기 어려워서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냥 주저주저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시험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누가 계시다? 위대하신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셨고 우리를 보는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셨고 우리가 볼 때에 다시 내려오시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가 이 땅에 내려오셔서 고난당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심으로 포물선을 그린 것을 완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달려갈 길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여기서 저까지 달리는 것이 아니에요. 장거리 아니면 마라톤과 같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느 마라톤을 보니까요, 이런 대회가 있더라고요. 오사카 뷔페 마라톤이라는 게 있대요. 예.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다 달리는데요. 정식 마라톤이래요. 우리 또 장로님 관심 가지 가지게 <laughs> 정식 마라톤 대회인데 중간중간에 뭐가 있냐면 다른 게 뭐냐면 스물다섯 곳에 음식 부스가 있대요. 예, 굉장히 그냥 물만 갖다 놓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음식들을 다 갖다 놓는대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거기서 계속 음식만 먹고 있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대회예요. 그래서 경기 참가자들이 이 부스를 지나면서 마음껏 무제한으로 음식을 다 먹는다는 겁니다. 예. 근데 이 대회에다가 어, 일본의 속담을 하나 붙여놨어요. 그게 뭐냐면 쿠이다오레라는 말이래요. 이게 지금 뭐 일본말로 속담이라고 그러는데요. 예, 그 뜻이 이겁니다. 먹다 죽는다. 예. <laughs> 먹다 죽는다. 마라톤하고 뛰어서 골인해야 되는데 여기 먹는 게 보이니까 그 먹다 죽는다는 거예요. 예. 뭐 또 쿠이오다레라는 말이 또 다른 데 붙어요. 도톤보리 뭐 그런 게 있대요. 그건 뭐 거리인데요. 음식이 또 그렇게 많대요. 사람들이 거기를 지나면 그 음식에다 엄청 돈을 다 쏟아부는 바람에 파산해버린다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달리다 죽는. 경험해 보지 않아서 정확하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제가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달려갈 길을 생각해 봤어요. 사도 바울이 달려간 길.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시험과 유혹의 부스들이 스물다섯 개가 아니라 수백 수천 가지가 우리의 마라톤 길에 쭉 펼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믿음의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데 달려가다가 거기에 마음이 빼앗기는 거죠. 그리고 한 곳에 너무 좋으면 그것에 자리를 깔고 앉는 겁니다. 주여 이 자리가 좋사오니 그 자리 피고 거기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어디에요? 자기의 달려갈 길 마지막 골인 지점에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달려갈 길을 그럼 어떻게 달렸을까? 많은 유혹이 있었고 시험도 있었고 아픔도 있었고 괴롭힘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달렸을까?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믿음을 지켰으니. 그 믿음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위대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잡고 달리는 믿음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의 달려갈 길을 믿음으로 달려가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자, 우리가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자, 다시 십육 절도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시험받는 것도 다 아시는, 그럼에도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그러므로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시험받을 때에, 우리에게 지혜가 부족할 때에, 우리가 두려울 때에 때를 따라 돕는, 그때마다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어디로 나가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좌 앞에 나갈 때 어떻게 나가라고 했어요? 담대히 나가라. 담대히 나가라. 담대히 나가라. 담대히라는 말의 의미는 자유롭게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자유롭게. 예. 다르게 표현하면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를 구하는 것에 대해서 주저하지 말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십니다. 우리가 시험당하는 것도 그것에 마음을 빼앗겼던 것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구하러 가면서 거짓으로 꾸며 외식하는 기도를 하지 말고, 체면 때문에 내, 나는 내가 다 할 수 있어라는 자존심 부리면서 하지 말고, 뭐 나의 이런 것까지 들어주실까 하는 이런 불신앙을 가지고 가지 말고 예수님 앞에 담대함으로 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 한 구 한번 찾아보면요. 시편 백삼 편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백삼 편.
시편 백삼 편, 우리 소그룹 모임할 때 성경 찾는 거 공부했어요. 그렇죠? 시편 백삼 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그렇죠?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체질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도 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이 어떻습니까? 늘 안타깝고 안쓰럽고 늘 부족해 보이고 늘 무엇인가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이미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의 체질도 아시고 우리보다 먼지, 우리가 먼지 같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 자녀가 몸이 약하면 늘 무엇을 먹일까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자녀가 생활 능력이 부족하면 그것을 채워주려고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할 일은 뭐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나아가면. 근데 그거를 못 나가는 거예요. 그거를. 그거를. 은혜의 보좌 앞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처지를 다 아시고 이해하실 뿐만 아니라 때를 따라 도우시고 길을 보시고 건져주신 분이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그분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 되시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담대함을 가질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우리에게 살 길을 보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요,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오르지 못할 태산같이 보여도요, 우리에게는 큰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위대한 대제사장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담대함으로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다 내려놓고 간구하여 믿음을 지키며 영원한 안식이 그날까지 우리가 끝까지 나의 달려갈 길을 믿음을 지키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